음, 오늘 또 공성날이네 형님들. 아, 이거 공성날인데 우리가 인원이 많이 부, 부족하긴 하거든요. 근데 적들이 또 이걸 또 지키려고 많이 준비하는 것 같더라고요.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. 이 뺏어와야 되거든요. 싸움이 이제 많이 또 정점으로 또 많이 치닫고 있기 때문에 월드컵으로 따지면 포르투갈전이지 지금. 거의 그렇죠. 상대는 포르투갈이에요. 저는 한국이고요. 혈원 다 모이면 몇 명이냐고요? 저희 혈원 다 모이면은 열다섯 명 됩니다. 적들은 그래도 한 오륙십, 오륙십 명 되는 것 같던데. 기존에 있던 또 중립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오늘 몇 명 올지가 관건이죠.
감사합니다.
불가능하지 않아요.
미음음.
군주님이 오늘은 말 타고 안 오겠죠. 예? 근데 적이 많긴 많네. 인원이 훨씬 많긴 하네. 한 오십 명 가까이 되네.
천오백짜리 총사로 보고 있어. 민부 한 번이라도 넣어주고 싶어. 이전 뜨면 넘어갈게.
아 진짜? 진짜 감사합니다. 빨리 와주세요. 만만히 불도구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나가 이 개 버러지 같은 년아. 이간질충은 이간질충은 무조건 컷! 이 벌레 바퀴벌레 같은 새끼. 가죽순 바퀴, 바퀴벌레. 씨발 말하는 바퀴벌레.
와, 오늘 의상 그거 같다. 수리남에.
와덴수리남. 아 카마기사 이전. 와 카마기사라고 팔십구짜리 구라발에다가. 좋아. 오면 존나 맞겠는데? 빨리 와 같이 맞게. 내 또 씨발 같이 맞아야지. 먹을 수 있어요. 몰라 어떤 일이 날지 몰라. 성 먹으면 바로 모여요. 바로 모여. 고기 쏜다. 대신 냉면 통제다. 신화 밑으로. 삼겹살이다. 신화부터 냉면 시켜. 소고기 no no. 돼지로. 왜 마크를 똑같이 했지? 서로? 예, 싸우는 중. 징 좀 봐줘, 징 좀. 가운데, 가운데 지금, 가운데 지금 일단은 계속 뚫어봐. 마크를 똑같은 거 해가지고 헷갈리네. 카운터 계속 감아야 돼, 이거. 계속 들어와. 한 번 이거, 한 번 해가줘야지. 아니면 힘들어. 야, 나 뚫렸어, 이거 지금 가운데. 좀 들어와봐. 나, 나, 나 지금 들어와도 의미 없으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, 지금. 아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소타 할게요. 예. 너무 많아요, 지금. 수호탑이 너무 많아가지고. 예. 예. 뚫렸어요, 이거 지금. 잠깐.
안 돼!
왼쪽 뚫립니다. 들어갈게요. 왼쪽 들어오세요. 왼쪽, 왼쪽 뚫었어요. 왼쪽 들어오세요. 예, 가서 다 부실게요. 면류가 떨어졌어. 면류 떨어졌어, 면류가. 다이. 왼쪽에 뚫립니다. 왼쪽 뚫어요. 뚫렸어요, 왼쪽. 구나, 구나 삼 번. 다이. 왼쪽 뒤에, 가운데 뚫었다, 가운데, 가운데 뚫려있다. 가운데 그냥 안 막네, 얘네들. 가운데 뚫었다. 자, 들어가, 가운데 들어가. 다 들어가, 한 번에 들어가. 얘네, 얘를 왼쪽 막는다. 가운데 뚫려있어. 예, 들어가세요. 어, 들어가. 먹어와서. 수업 타고 들어가서 구조 죽여야 돼. 자, 애들 안 맞고 있다.
안 돼!
어, 씨. 지금 성 돌렸어, 쟤네들이. 시간 초기화했어, 지금. 오히려 좋아. 아, 진짜. 피가 없어, 피가. 밖으로는 못 나오지? 어? 겁대가리 많아가지고. 어떡할 건데? 뭐 어떡할 건데? 어? 어, 씨발. 어, 씨발. 아이, 씨발. 아, 내 씨, 물어보고, 씨발. 그때 이따 써야 되는데.
목표를 포착했다.
새끼는 싸가지 없는 새끼, 이거. 여기서 또 막피하고 앉았네. 개새끼, 그 와중에. 씨새끼, 이거. 쓰레기 새끼, 이거. 어? 좌측으로 어그로, 어그로 잔뜩 끌어놨어요. 음, 우측 다 왔어, 애들. 도패하는 것보다 제가 몸빵 해주는 게 더 나으니까. 네, 도패 안 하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한 이십 명만 있으면 딱인데. 예나 지금이나 이런 빨이야, 공성은. 씨부레 거. 한 이십 킬링은 더 있어야 돼, 우리가. 아, 진짜 존나 아쉽다. 뭐 여기까지 와. 어, 못 오쥬? 깃발 받기는 못 와요, 씨발. 어디 판문점이라 가지고. 아, 씨발, 이거 뭐야.
안 돼!
아이씨. 몰라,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
까비 까비. 네, 사 분 남아가지고 지금 뚫는 거밖에 없어. 부실 수 있어요. 부실 수 있어요. 포기하지 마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도 오늘 많이 비볐, 비볐네요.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, 준비 많이 했어요.
아멜동군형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그래도 우리 다 도와주러 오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. 아마 이 주 뒤엔 이길 수 있지 않을까. 이 주에 또 다음을 기약하죠. 적혈분들도 수고하셨고요. 네, 형님들 죄송합니다. 오늘도 못 먹었네요. 제가 이 주 전에 여기서 와가지고 성을 뺏겼는데 중립분들 거, 중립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 예, 좀 아쉽네요. 다다음 주에는 여덟 명, 아홉 명 보강되면 다시 한번 도전해보던가. 저 진짜 여기서 배수진을 쳤습니다. 방송 보시는 분들 진짜 여기 중립 갑질 라인 한번 밉시다. 한번 도와주십시오 진짜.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. 진짜 여기 서브를 한번 밀고 싶네요 진짜. 삼십 명 갈게요. 아 근데 저런 씹새끼가 삼십 명이 없단 말이야. 안 와요 다들. 뭐 누구 옵니다 누구 옵니다 하는데 안 와. 언제 오는 거야 씨발. 어디 쿠바에서 씨발 배 타고 오나봐.